서병수 국회의원님과 나동연 양산시장님.
부산군의 어떤 사죠, 집값 사죠.
부산대학교는 의학계열 학과와 생명과학학과를 모두 갖추고 있고 최근에는 질병관리청과 협력하여 내년 1학기에 국내 대학 최초로 인수공통감염병 관련 교육과정도 개설합니다. 여기에 수의과 대학까지 설립이 되어 의생명과학 분야의 모든 학문 분야가 완성되면 부산대학교는 의생명융합교육과 연구의 메카로 거듭나서 우리나라 제2권역인 동남권의 의생명산업, 바이오산업의 경쟁적 강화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산대학교도 수의과 대학을 빨리 설립을 해서 과 관련된 어떤 과학의 어떤 기술 발전 이런 것들이 부산대학교에서 만들어지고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선도하고 또 세계를 제패하는 그런 기술을 좀 많이 갖춰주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부산대에 이 수의과 대학을 유치를 했을 때 아마 의료계를 그야말로 휘어잡을 수 있는 아마 그런 부산대 우리 수의대와 우리 의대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10개 국가 거점대학 중에서 수의과 대학이 없는 대학은 부산대학이 유일하게 부산대학만 없습니다. 동물과 사람과 환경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새로운 지식 창출과 확산을 통해서 인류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 수의과 대학을 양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질병관리청과 함께 원헬스 연구소 이런 것을 만들어서 사람과 동물과 환경이 같이 가는 그런 형태를 갖고서 보다 발전된 수의과학자를 양성해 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조류 인플루엔자 자체가 어떤 그 가축 동물한테만 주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사람한테까지도 연결이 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인수공통 감염입니다. 이런 인수공통 감염에 있어서는 어떤 하나의 노력이 아니고 협력할 수밖에 없는 체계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이제 One Health에 대한 부분입니다. 결국 이러한 One Health 내에서는 이제 의학과 수의학과 생태학, 생물학이 같이 연합해서 할 수밖에 없는 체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부산대학교에서 설립하려고 하는 수의과대학은 재난형 인수 공통 전염병 및 미래산업에 대비한 수의사, 지역산업 맞춤형 연구에 필요한 교육과정을 구성할 예정입니다.
바이오 산업의 육성과 활용을 위해서는 우리 동남권 그의 이런 수의, 생명공학 이런 부분을 육성시키기 위한 그런 차원에서도 수의대 설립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biosecurity, 생물 안보라고 하는 측면에서도 부산은 상당히 중요한 입지가 있고, 그리고 수의학에 대한 범위를 단순히 수의학의 특정 부분이 아니고 전체적인 어떤 수의과학이라든가 향후 어떤 차세대 질병 이렇게를 좀 확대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어떤 새로운 수의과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부산시 학교운영위원협의회 임원으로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필요한 역할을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산의 아이들은 부산의 지역에서 수의과대학이 설립될 수 있도록 간절히 희망하고 있으며, 조금만 더 우리 좀 도와주시면 부산대학교에도 수의과대학이 설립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